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Input Direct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바처럼 초록색 네이버 검색창에 Input Direct 라고 검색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 블로그, 블로그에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오는데요. 프로그램 다 다운 받으셔서 풀어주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Input Direct라는 아이콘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요. 이 글만 보셔도, 제가 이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건데 이 글만 잘 읽어 보셔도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1대1로 전서구나 귓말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댓글도 좋고요. 더 상세 설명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SK 인터넷을 쓰고요. 기가 인터넷인데 투컴을 쓰다 보니까 위에 컴퓨터가 한 대 더 있거든요. 투컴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유기를 쓰겠죠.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인터넷 회사에서 제공하는 공유기에 자신이 보유한 공유기를 연결하세요. 그리고 그 공유기에서 다시 랜선 두 개를 각각 컴퓨터에 뿌려야겠죠. 네, 그렇게 뿌리게 되면 Input Direct를 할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 여기 보시면 명령 프롬프트라고 있죠. 여기다가 IP 하고 all 딱 치시면 자신의 IP가 다 떠요. 이걸 메모장에 하나하나 적으세요. 자신의 메인컴과 서브컴 두 개 다 적어야겠죠. 그럼 적어야 될 게 뭐냐? 우선 IPv4라는 주소 있죠. IP4, V4라고 적힌 거를 적으세요. 192에 168에 06에 이렇게 돼 있겠죠. 네, 이거 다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ubnet mask 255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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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이렇게 적으시고, 기본 웨이트 뭐야 기본 게이트웨이 192에 168에 01 이런 식으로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DNS 서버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 다 적어주세요. DNS 서버 10 20 163 82. 네, 마찬가지로 이건 거의 쓸 필요 없지만요. 129 150 36 130. 이렇게 두 개 다 적으셨죠. 그렇게 적으셨으면 Input Direct를 실행하시고요. 이 글 설명대로만 하시면 돼요. 메인에 오셔서 마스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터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죠? 예, 전 컴퓨터가 이제 마스터컴이 하나니까 하나라고 누르시고요.
이제 IP 적겠죠. IP도 여기다 주소 적게 되는데 여기다 등록하시는 거는 slave, 이제 노예, 저의 subcom의 IP를 쭉 적어주세요. 이 IP는 뭐냐? 아까 메모장에 적으셨던 기본 IPVnet, IPVnet에 한번 여기 위에 컴퓨터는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실행으로 뭐 안 되면은 실행 명령이죠. 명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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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만 치셔도 딱 뜨죠. 이제 뜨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IP con F I G, A L L all 딱 치시면 스스스스스 하고 뜨죠. 지금 이건 안 보이실 건데 전 쫙 뜨고 있어요. 예, IPv4라는 서브컴의 IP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끝난 거고요. 이제 slave PC도 마찬가지로 여기 메인에서 slave를 눌러야겠죠. 저는 이제 마스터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예, slave를 누르신 후에 slave 주소에다가 이제 메인컴에 IP 아까 적으신 거 있죠. IPVnet이라는 걸 넣으시면 끝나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IPVnet을 넣으시고 여기는 이제 마스크라고 써있죠. 예, subnet mask IP를 적어주세요. 그럼 모든 게 끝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IP를 두 개 다 적으셔야겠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딨냐. 네, 여기 메인에 보시는 것처럼 예, 이게 지금 마스터 PC. 저는 subcom이 모니터가 아래에 있고 벽걸이로, 다시 메인컴이 아래에 있고 subcom을 벽걸이로 올렸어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위로. 그럼 이게 뭐냐? 내 컴퓨터 모니터 표시예요. 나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다. 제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딱 마우스가 사라질 거예요. 사라지죠? 위아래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위아래 클락까지도 같이 마우스 키보드 하나로 조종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고요. 가장 중요한 거죠. 빼먹었네요. 이거 모든 걸 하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죠. 간단하게 컴퓨터 IP 고정하는 방법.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이 자신의 IP를 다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트워크 표시가 있어요. 네트워크 설정에 들어가셔서 쭉 보시면은 상태가 있죠. 상태에 어댑터 옵션 변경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속성을 누르시면 쭉 뜨는데요. 이 중에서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라는 거를 속성을 누르시면 이렇게 쫙 떠요. 여기서 저희가 보통 자동으로 IP 받기가 되어 있는데요. 다음 IP 주소로 받기 해서 아까 적으신 메모장의 주소를 메인 거는 메인 컴퓨터에, 서브컴은 서브컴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IP가 고정 IP가 됩니다. 고정 IP를 잡은 후에 아까 제가 앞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해주시면 input direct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이 주소창들 다 적어둘 거예요. 댓글로 적어둘 거고 한데요. 이 블로그 분이 되게 친절하시고 잘 알려주셔서 저도 도움받고 설치했거든요. 예, 그렇게 참고하셔서 저 또는 이 블로그 분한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 거상을 즐기기 위해서 이만 영상 끝내겠습니다. 안녕.